예, 안산 단원을의 김남국입니다. 어, 수원지방법원장님께 질의를 좀 드리고 싶은데요.
네.
그 지방법원장님 이천이십 년 시월 십육일 수원지방검찰청 안산지청에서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의 조두순의 준수사항 추가 청구를 한 것 알고 계시나요?
예, 알고 있습니다.
네, 지금 조두순 출소와 관련되어서 많은 국민들이 정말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어, 국민청원이 뭐 수만에서 수십만이 올라올 정도로 조두순의 재범의 우려, 그리고 출소 이후에 또 지역사회를 불안하게 하는 것 아니냐라는 그런 걱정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 이제 국회 차원에서도 대책을 마련하고 정부에서도 어, 여러 이제 씨씨티비나 씨씨티비 설치라든가 아니면은 일대일 전자감독을 더 강화하는 등의 방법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회 차원에서도 이제 조두순을 포함한 여러 가지 이제 성범죄자들에 대한 보호관찰을 강화하는 법안을 좀 발의하고 있는데요. 이제 아시다시피 소급효 금지의 원칙 때문에 사실상 출소하는 조두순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 중 하나가 조두순에 대해서 준수사항을 부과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전자장치 부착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사정 변경이 있는 경우에, 그리고 법원이 상당한 이유가 인정되는 경우가 있는 경우에 이렇게 전자장치를 부착하거나 추가하거나 변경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법원의 적극적인 법 해석이 없으면 사실상 준수사항 부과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제 준수사항 부과와 관련된 부분을 어, 법원의 판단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어서 어, 적극적으로 말씀하시기 어렵지만 어, 법원의 어, 좀 관심 있는 어, 판단을, 적극적인 좀 판단을 부탁드리는 말씀을 좀 하고 싶고요. 또 무엇보다 신속한 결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수원 고등법원장님께서도 이 부분을 좀 잘 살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예, 그리고 서부지방법원장님께 좀 질문 드리고 싶은, 질의 드리고 싶은데요.
예.
네, 서부지방법원장님, 그 혹시 지금 전두환 그 재산이 얼마인지 알고 계시나요? 전두환 씨?
잘 모르겠습니다.
모르죠. 많은 국민들 좀 궁금해하는 것 같습니다. 어, 전두환 씨 딱 하면 전재산 이십구만 원, 이거에 대해서 이제 모든 국민들이 이제 다 이걸 기억하고 있는데요. 이게 언제 나온 말이냐면 이천삼 년도 재산 명시 결정이 있을 때 그 당시 이제 재판에서 심리 받으면서 했던 말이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어, 이천삼 년이니까 그로부터 굉장히 상당한 시간이 걸렸는데요. 검찰에서는 법원, 어, 전두환 씨에 대한 재산 명시 결정이 다시 필요하다라고 신청을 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서부지방법원에서는 필요성이 없다. 하려고 하면 차라리 민사집행법, 형사재판이나 이런 형사, 어, 민사집행법 위반이나 이런 기소하는 방법, 형사절차를 통해 가지고 밝혀라라는 식으로 했다라고 하는데, 검찰이 수사하는 기관이고 검찰에서 수사하는 방법이 마땅치 않아서 적극적인 어떤 재산 명시 결정을 통해 가지고 수사나 이런 부분에 좀 도움을 받으려고 신청을 했던 것 같은데, 오히려 이러한 수사기관의 요청에 법원에서 이미 오래전에 한번 했기 때문에 필요 없다라고 기각 결정을 해버린 겁니다. 그러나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그냥 일반적인 국민이 생각했을 때에는 이미 이천 그 재산 명시 결정이 있었던 게 이천삼 년이고 상당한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재산 명시 결정을 할 필요가 있는 것 아니냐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요. 또 더 나, 더 나아가서 최근까지 보도된 바에 따르면 이십구만 원을 가진 사람이 할 수 있는, 생활할 수 있는 여건을 훨씬 넘어서서 뭐 골프도 치고 그 다음에 굉장히 비싼 식당에서 식사를 하는 등의 보도가 뒤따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에 대한 어, 법원의 좀 아쉬운 판결에 대한 결정에 대한 국민적 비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고 기각 결정에 대한 어, 법원의 좀 합리적인 판단을 좀 기대하는 바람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피티 하나 좀 띄워주시면요. 예, 이게 국민참여재판 이천팔 년 시행돼가지고 이천십구 년까지 있었던 국민참여재판 성범죄 무죄율의 표인데요. 십 년 평균 국민참여재판 성범죄 무죄율이 십팔 퍼센트입니다. 어, 굉장히 무죄율이 높죠. 일반 범죄 형사사건 일반 범죄 무죄율은 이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한데, 예. 국민참여재판의 경우에는 무죄율이 십팔 퍼센트나 된다라는 겁니다. 어, 이게 유독 그 다른 범죄보다 성범죄와 관련되어서 이런 어떤 판결이 나는 게 왜 그런 것인지, 어, 기본적으로는 국민이 판단하는 것과 법관이 판단하는 것에 대한 좀, 어, 법리적인 좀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나 이제 여기서 문제제기 될 수가 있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려운 어떤 법리가 까다로운 사건이라던가 아니면은 증거에 대한 판단이 굉장히 좀 어려워서 또는 증거 취사 선택해야 될 게 많아서 굉장히 좀 고도의 어떤 집중적인 심리가 필요한 사건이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은 단순한 어떤 성범죄 사건에서도 재판부와 국민참여재판의 무죄율이 이렇게 차이가 난다라고 하는 것은 법관들이 어떤 도그마에 갇혀서 국민들과 좀 다른 판단을 하는 것 아니냐라는 그런 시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좀 어떤 합리적인 설명이나 이유를 어, 서울고등법원장님께 좀 대표적으로 좀 듣고 싶습니다.
그 말씀하신 취지가 성범죄인 경우에 국민참여재판에서 무죄율이 일반 사건에 비해서 높다는 거 아닙니까?
예, 왜 그런지 좀
그게 왜 그런지요? 글쎄요, 그게 그걸 어떻게 실증적으로 분석한 자료는 못 봤습니다. 근데 사실은 법정에서 이 그 시간이라는 건 사실은 피고인 시간이지 않습니까? 피고인 위주로 모든 음, 그 진행되고 피해자 쪽 그, 그 어떤 그건 이 차 피해를 예방하기 위한 목적도 있지만 법정에 나와서 진술하거나 그게 상당히 제한되어 있고 그래서 그러다 보면 피고인 측 그 주장 그거에만 경도될 수 있는 거 아닌가. 기록도 사실은 이제 일반 사건처럼 저 재판 판사가 하는 재판에 비해서 자, 자세히 못 보고 하니까 그런 측면도 있지 않을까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만 자세한 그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이 부분에 대한 문제의식을 좀 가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나 이제 원인이 그 서울고등법원장님처럼 재판에 현출되는 것이 피고인에게만 유리한 것들이 이렇게 현출이 되고 피해자 측이나 아니면 피해자가 주장하는 진술들이 충분하게 국민참여재판에서 다뤄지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국민참여재판에 무죄율이 높다라고 하는 거면 재판 절차, 국민참여재판부 절차 과정에 좀 심리에 좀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원인을 조금 한번 같이 함께 고민해서 어, 국민참여재판을 받거나 아니면 일반 재판을 받거나 어, 무죄율이라든가 유죄를 선고받는 데 있어서 중, 어, 어떤 신중한 판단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고민을 함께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